다 일로와. 그거 하자, 그거.
음식 뭐야?
뭐요?
아.
<laughs> 비콘아, 일로와.
아, 바로 이해해버렸다.
그거 하자.
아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씨, 비콘이가 선두에 선 이거 오랜만이다.
우리 나이 다 합쳐서 몇, 몇 살이지?
자, 갑시다. 시끄러! <laughs> 다 합쳐서 몇 살이지 이러고 있네. 일단 백이십은 넘어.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어.
간다. 삐.
대?
어, 그럼.
크로스! 아, 이거 합의된 내용이 아니잖아, 이거.
왜, 왜, 왜
아,
<laughs>
벌써 변주 주냐고.
하지만
이거 지금 몇 년 만에 한지 두 번째인데 겨우.
아, 아, 아.
아니, 변주가 벌써 들어가네.
원래 이것, 이것도 근본이야.
맞아.
변주도 근본이긴 하지.
맞긴 해, 근데.
아무튼 오늘은 숨은 상대를 찾아라. 네, 비빅태쁘 팬입니다.
우후!
이번에 어, 그 유일한 이십 대 한 명 들어왔어요.
오랜만이구만. 맞아요.
와와와와.
아니다, 쟤도 이제 삼십 대다.
비콘이가 생일이 언제지?
나 오월 십칠일 아직 안 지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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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생일이 안 지났구만.
와, 두 달 남았네. 이십 대?
아, 아.
그럼, 그럼.
이십 대 두 달 남았네.
근데 조만간이야.
나도, 나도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빠른 년생 없애고 나이를 줄이게 되었잖아.
그치.
<laughs> 맞지,
<laughs>
아이, 그 나이를 줄이는 게 아니야.
맞지.
그게 법이야, 법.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나도 줄이고 싶진
그러니까 그러면은
원래, 원래 집, 원래 그거야.
않은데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원래 비콘이랑 나랑 동갑이고 쁘허랑 빅민이랑 동갑.
그치.
맞아요.
맞아요.
그 사실이 있었다. 근데 이미 호칭이 십 년, 십 년 동안 굳어버려서 그냥 끝났다 그냥.
몇 년, 어. 그치.
그치.
십 년 구두 쓰면 뭐.
우리는 빠른, 빠른 년생의 피해자야.
<laughs> 에?
맞아.
<laughs> 아, 이게 호칭이 얼마나 어려운데 이게 정하는 거야.
아, 어쩔 수 없었어. 십 년 전엔.
맞아.
그때는 어쩔 수 없었지.
그땐 그랬어.
그땐 그랬어.
그리고, 그리고 지금 쁘허가 열심히 건물을 만들고 있는데 쁘허야 안타깝지만 오늘은 여기서 촬영하지 않아.
뭐?
에?
뭐야?
왜?
그래서,
뭐야?
자, <laughs> 오늘은 그 맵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따로 만들어놨어. 자,
그러네. 뽑기도 그대로네 예전 거.
뭐야, 여기도 있네.
여기입니다. 이거 티피, 나한테 티피 타세요.
네.
아, 내가 만든 집이 쓸모가 없어졌어.
뭐야 이게.
자, 봐봐. 여기 강 보면은 유리로
어, 물이야?
어.
막아져 있거든? 저기까지가 맵이에요.
어.
네.
아, 오케이.
어?
오늘은 물고기 편이에요.
응.
왜냐면은 이거 기본 마인크래프트에도 물고기 관련된 것들이 좀 많이 추가가 됐더라고.
음.
그치?
우리, 우리,
맞지? 어, 열대 종류가 엄청 많대.
그러니까 우리 옛날엔 막 연어 이런 거밖에 없었잖아. 근데 맨 거북이, 돌고래 이런 것까지 있더라고.
아, 늘어났구만.
응.
와, 그게 언제 나온 건데.
어?
그, 그렇긴 해.
에?
<laughs>
어, 최근 거 아니야?
아, 아, 아. 아니야. 거,
아닌데.
와!
돌고래, 돌, 돌고래
나온
<laughs>
나온 지 꽤
지 꽤 된 건데.
어?
됐는데, 거북이랑?
어? 아무튼 자, 누가 먼저 할래?
핫!
<laughs> 어, 돌고래다!
어? 와우!
뭐야?
내가래.
나 돌고래 처음 봐.
그래.
널걸래.
세계형이네?
그럼 스무, 스무 마리 소환하는 건가?
덜덜덜덜덜.
네, 스무 마리 소환하시면 됩니다.
덜거래, 덜덜덜거래.
이 돌고래 나온 지 오래됐어? 나 처음 보는데?
와, 이 오빠는 진짜 마크를 접었네.
이거 오래됐지, 형.
<laughs> 아니, 아니 진짜 오래, 오래됐다고 이게?
와, 그래도 중간에, 중간에, 어?
그럼.
딴 서버도
오!
와!
했는데.
야, 잠깐만! 야!
돌고래 이걸 따라할 수 있다고?
야, 돌고래 무빙이!
<laughs>
야, 너무, 너무 빠른데?
저거를 따라할 수가 있다고? 와.
아니, 이거.
야, 심지어 공중 점프도 있어, 방금!
<laughs>
하나.
아니, 점프 어떻게, 점프 어떻게 할 건데?
일단 숨어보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 이거 큰일 난데?
나도 해, 나.
근데 이거 변신 어떻게 했더라?
요거 요거 요거. 야, 하늘 점프해 막 난리 났어 애들. 야, 이거 생선으로 물 밖에 나가니까 시야가 흐려진다.
어, 그리고 깻모 해야 되네.
어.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좀 말해주고
야, 너 누구야? 너, 너 사람이냐? 야, <laughs> 너야, 너 맞아?
나, 나,
비콘이 너 맞아? 고개 끄덕여봐, 너
어, 나 봐.
와!
맞으면.
이거 연기 진짜 너무 어려워.
응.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비콘이, 야, 너, 너 큰일 난 거 같은데? 너 너무 인위적이라서 내가 와봤는데 바로 너였어.
하하하하. 하하하하.
오케이. 수-
다 숨었어?
아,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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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잠깐만, 이거, 아, 숨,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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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내가 볼 때 연기해야 돼, 이거. 숨는 거 답 없어.
됐나요?
네.
네.
와, 연기 진짜 어렵다.
하하하하. 자, 한번 쓱 볼까? 수상하게 뭔가 무빙이 이상한 친구들. 어, 얘 왜 이렇게 빨라? 어? 어, 한 명 지금 주, 주시 중. 혼자 엄청 빨라 지금. 어? 백 퍼센트다 이건. 어이, 도망갈 생각하지 마라. 멈춰라. 어?
누구한테 말하는 거지?
<laughs> 막 도망가 그냥 막 도망가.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laughs> 막 도망가. 멈춰라. 애 꼈다, 애 꼈다. <laughs>
나 아니다.
어? 어디 갔어? 어? 뭐야?
<laughs> 아, 나도 본 거 같아. 누구 겁나 빠른 거.
어? 그러니까 어? 도망가다가 지금 비코리 같은데, 아니 도망가다가 숨었다 지금. 잠깐! 너무 수상하게 또 속에만 있는구만. 또! 어, 뭐야! 에?
어 아니야? 안봐 날려네.
오이.
어, 뭐야, 점프 왜 이렇게 많이 해?
어.
에? 자, 아니 돌고래가 저 정도로 점프를 한다고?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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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애들.
어? 아니 점프를 뭐 반을, 반을 했는데?
근데 원래 점프력 뛰어나긴 해, 얘네.
에?
어, 얘 점프하긴 해.
맞아.
뭔가? 뭐 어딨어?
그럼.
야, 이거 오히려 점프하는 게 안 들키겠는데?
뭔가.
애들 점프 너무 많이 해.
그러니까 아니 점프 계속해. 야 근데 밖에 나간 건 좀 에반데 방금? 누구냐?
<laughs>
방금 방금 밖에 <laughs> 밖에 나갔는데?
어머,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려워 근데 뭐야?
엄청 연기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laughs> 나도
왜 이렇게 어렵지?
아, 나도, 나 계속 연기하고 있어, 지금.
나 아까 거- 나 아까 걸리 걸린 이후로 숨어 잘 숨었다.
<laughs> 왜 이렇게 어렵냐고. 어? 어, 어, 자, 너무 또 안에 있는데? 어? 왜, 왜 이렇게 빨라, 얘?
<laughs>
너야! 에?
<laughs>
어.
아니었구야.
아니었고요.
잠깐! 어, 아닌가? 에?
아 재미 아 재밌다. 아 재밌다.
왜, 왜, 은근, 아, 이거 너무, 연기가 아니야.
어, 연기 어렵다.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찾는 게.
누군가 우리 동료들이 죽었다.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점프가 아주 어색한 녀석 발견.
어?
어, 또, 또, 또 돌아다닌다, 얘.
어, 나 한 명 발견했다.
너! 너! <laughs>
<laughs>
너 나였냐?
누구세요?
아, 나였어.
<laughs>
아,
아니, 어색한 점프를 해? 아, 아.
아.
세 번 성공했다 자랑하더니.
근데, 근데 기회 세 번 끝.
뭐야, 일 점이야?
어.
자, 나이스!
아이자, 일 점. 야, 돌고래들 점프 겁나 많이 해.
우후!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그니까.
야, 야, 내가, 내가 지금 공중에 올라왔더니 다섯 마리가 점프하고 있어. <laughs>
점프 엄청 많이 해. 헷갈려.
어렵네, 이거. 생각보다.
야, 근데 안 보여. 밖에 나오니까.
슬러시. 됐다.
오, 명령어 고수.
어때? 깔끔하지?
오. 아, 나, 처, 나 처음에, 처음에 걸려서 큰일 날 뻔했네.
아우, 힘들었네. 아우, 힘들었네.
<laughs>
다음. 자, 다음 내가, 내가 할까?
아우, 힘들었네.
아, 오케이.
간다. 슥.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열대어다, 열대어.
이게 뭐야? 아, 이게 열대어야?
열대어?
아, 근데 그것도 알아? 열대어가 총 그거래.
응.
삼천 몇 마리가 있대.
하나, 둘,
어, 니모다, 니모.
종류가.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패턴이 다른가 보네.
어, 맞아.
어, 그러네? 야, 세, 야, 소환하는 거마다 달라, 다 달라!
그러면 여기서 하나 골라야겠고, 형, 형, 아, 형, 빨리 어디 멀리 가 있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소환하고.
어어어. 잠깐만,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도 명령으로 다 없애버림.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캬!
명령어 고수야 갑자기.
이거거든.
뭐야, 땅드렁, 땅드렁 뭐야?
<laughs>
비콘이가,
보자, 우리 하나 고, 하나 고르자고.
아니, 비콘아, 아무리 그래도 내가 카메라인데 날 흙으로 가려버리면 어떡하냐.
어? 아, 아.
나야.
아, 뭐야, 어, 뭐야, 누나야? 어, 뭐야?
아이, 아이.
나야. <laughs> 근데 얘 용, 얘 용기는 쉬운데?
조작이 익숙하지가 않네.
그니까
쉽다고?
보자.
빅민형 빵점이다 이거.
어, 그러네?
아니야.
얘 좀 쉬워.
얘 용기, 얘 용기 겁나 쉬워.
어.
그래, 그래도 결국 이십 분의 삼이야. 이거 잘 찍으면 돼.
어, 형, 오늘 끝났어.
벌써?
맞아, 끝났어.
어, 아니, 이거 얘는 할 게 없네.
이거 절대 절대 못 찾는다 이거.
간다.
야, 이, 야, 이거 좋은데? <laughs>
심지어, <laughs> 심지어 비콘이가 나 열대어인 줄 알고 나 공격했었어.
아, 얘들 점프하는데?
맞아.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공격해 그냥.
잠깐만.
이거 절대 못 찾는다 이거.
얘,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다 가만히 있어?
<laughs>
왜? 이렇게 가만히 있다고 다?
이거 절대 못 찾아.
아니.
이게, 잠깐만, 애들이 여기 있는 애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데 좀 부자연스러운데. 너 뭐야, 너. 너 일로와, 너 어디가, 너 일로와, 너, 너 일로와. 어, 잠깐만. 무빙했는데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쟤? 어?
생긴 거 달라서 외우면 될 텐데.
얘 어디 갔어?
그래도.
맞아.
아니, 나 봤다! <laughs> 나 보인다!
야, 도망갔어! 야, 하나 도망갔어! 이거 어디 갔어, 얘? 아니, 잠깐만.
나 보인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비콘이었나 보다. <laughs> 막 웃는 거 보니까.
아, 잠깐만, 무늬가 뭐였지?
또 비콘이야?
어, 여기, 여기에 분명히 숨어 있는데? 여기에.
<laughs>
아, 아, 여기 있는데!
뭐야 저요.
무조건! 아니!
어이, 뭐야, 아까 뭐였지, 무늬가? 아, 약간 불그스름했는데? 아, 이런 느낌이었는데, 무늬가? 너냐?
<clears throat>
너지, 일로와, 이씨, 너 일로와, 이씨, 너 일로와! 너 일로와!
<laughs>
너지, 너, 너, 너. 너, 너, 맞네, 맞네. 너 누구야, 너, 이씨.
어? 진짜야?
야, 나야.
뭐야?
비콘이, 너 이럴, 너 이럴 줄 알았어, 너 이 녀석.
어떻게 찾았어?
<laughs> 어, 근데 밖에, 밖에 나오니까 안 보인다.
후, 바로 있죠.
어.
후, 좀 이게 정중앙에 있을 때는 애들이 위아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비콘이가 가만히 있더라고.
아.
야, 진짜 나 한 명 봤는데
자, 보자.
이건 뭐야?
아, 여기 너무 가만히 있는데? 여기 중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말이 안 되는데 이게? 고개도 안 움직인다고?
까꿍.
내 앞까지 와가지고 농락하는 거 너 뭐야?
<laughs>
너 사람이지 말이 안
<laughs>
아니야, 아니야.
되잖아 이씨. 갑자기 내 앞에 와가지고 꼬리 살랑살랑하면서 지금 농락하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방금 이 위로 올라가는 것도 이거 너무 부자연스러운데?
왜 그래? 아니야.
아, 이게 얘인가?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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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 아, 뭐야, 이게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왜 못 믿어?
맞아.
아니, 나 농락했는데 분명.
아니라니까.
내가 볼 때 얘네 분명히 어딘가에 혼자 숨어있는 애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여긴 왜 더 늘어난 것 같지? <laughs> 어, 뭐야, 회원이 왜 더 늘었냐 여기?
<laughs>
<laughs> 이상하다.
왜 늘어났을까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왜 늘어났을까요?
저기 저기서 저 세 집단, 세 집단으로 나뉘었네.
음흠.
저기냐 여기냐 저기냐인데 설마 여기 안 움직이고 있는 애가 있겠어 설마?
아이.
한국인인데 어 답답해가지고 이거 고개 돌리고 싶어서 미칠 텐데 이거를 고개도 안 돌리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 여긴 없어.
아유, 그럴까? 그럴 수도 있지.
맞아. 과연 그럴까?
찾았다. 널 와. 너지? 어? 뭐야?
뭐야?
안 돼요.
다 어딨어? 나
야, 이거 누구야,
나 여기
끝났어.
노란 색깔.
있어, 오빠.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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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하라는데
어, 나 여기 있어. 여기 지금 지금 위아래
여기
여기 여기라는데 너
하고 있는 애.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잖아.
모르겠는데?
바로 앞에 고개 막 돌리네. 안 보여?
바로 앞에 위아래가 나야.
아, 이거 이게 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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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게 너네 여기, 아, 너네 이 집단에 다 있었구나. 여기 집단에.
<laughs>
아이.
뭐야?
뭐야? 그래도 나, 나, 바, 들켜버렸네.
뭐야?
나 너무 큰 놈 했다. 작은 거 하려고 할걸.
아니,
야, 그래도
와, 어렵긴 하네.
비콘이가 심지어 날 때리면서 날 잡으려 그랬다고.
<laughs> 그래, 맞아, 맞아.
야, 그래, 그래도 여기서 일 점 얻은 게 다행이다 이거는.
오케이.
와, 진짜 이거 연기 쉬웠어.
다, 다음.
다음 제가 해보겠습니다.
비콘이.
아, 거북이야!
거북이다. <laughs>
아, 제일 어려울 것 같아. 얘 가만히 뭐 안 해도 되잖아.
아, 아니야, 얘 고개 있네, 고개.
아, 그래? 오케이.
어.
내가 그거 잘 본다.
근데 거북이 심지어 밖에 나와서 멍 때리는 앤데?
어? 개, 그럼 개꿀인데? 자, 스무 마리 푸세요.
밖에도 있어.
물 안에서 살아야지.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잠깐만!
에?
나 작은 거 잘못 소환했어!
<laughs> 작은 것도 있다고?
저거 봐, 조그만하네.
쪼꼬미도 있네?
오케이, 확인.
겹쳐가지고 애기 나왔나 보다.
어.
나이스?
오케이, 확인.
확인.
쪼꼬미.
근데 한 마리만 소환했어.
<clears throat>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됐다. 그 한 마리만 있는 거 확인해도.
근데 그 한 마리가 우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
숨어있어.
쪼꼬미 확인.
그러면 비콘이가 그걸 심리전으로 무조건
그니까.
나 일단 맞아.
쪼꼬미 찾아서 죽일 수도 있잖아.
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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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을게.
<clears throat> 응,
아.
비밀 이거 봐.
멀리 가 있어.
어디?
<laughs>
너 어디 있는데? 아니야, 방금 한 거 나야.
보여?
아, 이거 여기 다 있다!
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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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여기 있잖아, 여기 안 보여, 이거?
물, 물 위에 점프하고 있네.
여기 있잖아, 여기. 점프하고 있잖아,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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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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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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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봐봐, 봐봐, 봐봐.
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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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내려가 볼게. 쏙?
뭐야! 뭐야! <laughs> 말도 안 돼!
대박!
오, 오케이 했어.
아니
야!
뭐야?
근데 이거는 이거는 야 가능이지. 이건 맞지.
쏙?
가능이긴 해.
쏙?
가능이긴 하지.
아니, 아니, 이런 방법이
쏙?
야!
있다고?
쏙?
너네 너네 막 바닥 밑에 들어간 거 아니지?
잠깐만, 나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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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와, 이거는 진짜
막 땅을 파거나 뭔가를 하지도 않았어.
어쩔 수 없다. 나 그냥 나, 나 쪼꼬미야.
땅을 파고 그런 거 안 했어.
그냥 나 그냥 공개하고 할게.
아니, 이걸 공개한다고?
<laughs>
이건 절대 못 찾는다.
아, 오케이. 구석구석 다 봐줄게.
어, 됐어.
아, 이거는 버그인, 그냥 버그인데 그냥?
됐어. 자, 자, 왔어요. 거북이 아저씨 왔어요.
어, 거북이 연기 좀 어려운데, 근데?
버그라고? 얘 아니야, 얘, 얘 아니야, 얘도 아니야. 야!
어?
야, 너 거기. 야! 어, 너 아니? 아니?
<laughs>
어, 어, 기회 한 번 날렸어?
아니? 안 때렸어. 한 번 날렸어?
안 때렸어? 아, 이거 물어본 거잖아, 비콘아.
야, 너 일로 와. 너 어디, 너, 너 얘인 거 같은데? 너 일로 와! 잡았다, 이거 누구야?
아, 걸렸어!
아, 뭐야!
뭐야?
<laughs>
에?
어,
바로 걸렸어! 어떻게 알았지?
무빙 이상한데?
<clears throat> 어, 나 무빙 나쁘지 않았는데?
근데 그거 알아, 누나?
뭐?
거북이는 고개도 잘 써야 돼.
어, 맞아. 거북이는 고개 연기도 해야 돼.
이거지. 물고기도 밀치던가.
야, 그리고 누가 저기다가 토끼 풀었냐?
얘 토끼 뭐야, 저거!
누가?
<laughs>
아니, 저 뭐야? 잠깐, 일단 쪼꼬미를 찾는다. 근처에 왔으면 소리라도 쳐봐. 야, 이 뭐야 이거?
<laughs> 토끼 뭐야?
뭐야 이거? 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갑자기 토끼가 습격하는데?
빨리 못 찾으면 토끼가 증식해요.
아니 말이 되나? 너 일로 와. 어, 아니다. 두 번.
알았어, 기회 한번 실패.
오케이.
한 번 남았어요.
해초 사이에 숨어있나?
토끼 증식해요.
토끼 증식해요.
<laughs>
아니 토끼 왜 자꾸 나오는데 뭔데 이거? 아니 뭐야 왜, 아니 뭐야 정신이 없어. 아니 말이 되냐고. 아니
토끼가 몇 마리?
뭐 계속 늘어나 토끼.
토끼.
계속 늘어나요. 못 찾으면.
아니 심지어 토끼는 우리 저번에 했던 숨상 그거잖아.
맞아.
잠깐만.
안 되겠다. 나 관전 모드로 구경해야 되겠다.
안전 모드면 보이나?
<laughs> 대박!
아, 아니.
그만해!
<laughs>
너, 너 사이에 있지?
오빠!
어?
나와.
오빠 이 녹화본 보내줄게!
어. 뭔데 그래?
아, 왜 그러세요?
대박이야! <laughs>
아니 뭔데 그래?
못 찾으면 계속 늘어나요.
비콘아 빨리 찾으라고. 서버 터지겠다 이거.
아니 어딘지 모르는데 뭐 어떻게 찾아?
<laughs> 어, 예.
여기 근처에 있나? 토끼가 여기 계속 나온다는 건 바깥에 나가진 않았을 거 아니야.
어, 어.
어딨어?
네, 매너 해줄게.
너다! 너 일로 와! 빅민 찾았다!
아 뭐야, 날
어? 뭐야?
에이.
찾았어.
이점!
큰일 났어 나. 근데 나 세 번 다 썼어. 다 썼어.
어, 봐봐, 아래.
차태경 어딨어?
와, 와, 와! 토끼 봐!
이게 뭐야?
프레임 끊겨!
아니 토끼가.
아니 여기
이거야, 이거야, 나, 나, 이거 나와봐.
어?
쏙.
뭐야! 시프트 눌렀지?
쏙.
아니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 못 찾잖아 이거.
<laughs> 그래가지고 토끼로 힌트를 줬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마크 자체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버그라고 할 수는 없어요.
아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찾지?
어.
자, 명령어 짜라락.
와, 토끼 왜 이렇게 많아?
와!
와.
토끼야 잘가.
아이템도 짜라락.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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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오케이.
냉.
오징어다. 완전 클래식.
오징어예요.
아 오징어 어렵지 않나?
오징어?
오징어는
가만히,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오징어.
맞아. 얘는 가만히 있어도 되고 다리 알아서 움직여줘가지고 고개도 없어.
일, 이, 삼, 사,
아 그래?
그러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건 이게 제일 어렵겠는데 뭐.
됐어요. <laughs>
잠깐, 비상, 비상, 비상!
왜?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왜 왜?
이거 봐. 이거, 아니, 너무, 너무.
어 잠깐만, 근데 이거 비상인데 진짜?
에, 그러니까 비상이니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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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 좀 어려워.
이게 뭐야?
일로와. 야, 보여?
야 얘 아니 얘
보여?
어,
이상해. 야 우리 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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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일로와, 모두.
어, 여기 여기 가야 돼.
이거.
일로와, 일로와.
어디 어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비상,
어디 어디 어디.
비상이야. 야 이거 비상이야.
비상이야, 비상, 비상.
이거 어떻게?
아니 <laughs> 아니
왜?
우리
아니 이상하잖아 이거.
왜?
이거 이거 우리 너무 지금
<laughs> 비상,
아니 이거 이상하지.
비상이야, 비상.
왜?
비상이야.
야 이거 어떡해?
이거는 도박, 도박, 도박해야 돼, 도박해야 돼.
어 이거 비상이야.
왜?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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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다들 봐봐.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요렇게 어때?
어떤데?
요렇게 어때?
더, 더.
오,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해야 돼.
<laughs>
가자!
유저 됐어?
가자.
고고.
간다.
어.
어.
<clears throat> 오징어들이 왜 많이 사라졌지?
어. 연기하자, 연기.
오케이, 연기 연기. 다들 자연스럽게 움직여.
연기해.
어디 있게.
어, 네, 그냥 다리, 다리.
이렇게 저 눈 좀 가려줄래? <laughs> 눈이 좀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있네.
어. <laughs> 어, 어, 기다려.
<laughs> 어, 어, 눈이 어, 좀 부담, 부담스러운데 이게.
초록,
이게 제
<laughs>
아, 어.
초록초록하구나.
너지? 어, 아니네?
어, 어.
나이스!
오케이.
에이!
아니네? 이게 아니라고?
이걸 몰라?
이걸?
이걸 몰라?
다 몰려서 숨었나?
오.
엥?
오.
도박을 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laughs> 야, 이거 너무 너무.
야!
어. 안 돼!
여기다!
안 돼! 누구야!
여기다! 하나, 둘, 셋, 여기다!
<laughs> 난리, 난리 났다.
여기다! 한 명이 빼꼼 나왔어.
아.
그래서 보였어.
아, 비콘 왜 갑자기 도박수를.
아!
아니, 도박수가 아니라, 아, 아, 앞이, 앞이 안 보여서.
와! 나 이 점이야.
앞이 안 보여서 스페이스 딱 눌렀다.
나 이 점이야. 나이다!
아, 아 이게, 이게 다리가 고정돼가지고 도박할 수밖에
나이다!
맞아, 이거 고정돼서 어쩔 수
없었다.
아, 진짜?
없었어, 우리. 어, 숨을 수밖에, 이상,
그래서 비상이었어.
오징어들 왜 이렇게 없어, 없어졌지, 진짜?
다리가 이상한
아, 오징어가 진짜 많이 없어졌어.
아, 뭐야?
뭐야, 아니, 낑겨서 죽었나?
뭐 생선한테 잡 생선한테 잡아먹힌 거 아니야?
그냥 사...
아니, 뭐니 없는데, 진짜?
그래가지고 이상해가지고 뭐지 했어.
그러네.
그러네. 진짜 다 낑겨서
많이 없어졌네.
제가 죽인 줄 알았잖아.
없어졌나 보네. 여기가 얕아서 그런가
그냥,
와, 나 이 점.
보다.
어, 얕아서 죽었나 보다. 나도 이 점!
나이다.
난 일 점.
나도 일 점. <laughs>
백명 오빠는 발전이 없네?
에?
어허?
너
<laughs>
어?
저번부터 그 <laughs> 엔딩마다 나한테 욕하기 뭐 그런 거 있어? 저번에
근, 근데, 형, 나 오늘 처음 왔는데 형 발전이 없긴 하다.
아니야, 아니야.
저 오늘 결과 비콘 쁘허 이 점, 나랑 태경이 일 점.
<laughs> 나이스!
네, 나이다.
냉.
와와와와와와.
노잼 끝.